안녕하세요. 신라TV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금 청와대 분수대 광장 앞에 오늘 4일째 단식투쟁을 하고 있는 자유한국당 황교안 당대표가 지금 드러누워 있는 거리에서 불과 1m 지점에서 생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쓰고 머리를 만 내놓은 채, 머리와 발만 내놓은 채 지금 이렇게 몸져 누워 있고요. 지금 목숨을 걸고 죽음도 불사하겠다며 지소미아 파기 철회, 그리고 공수처법, 선거법, 비례연동형 선거법 제도 무효를 요구하며 단식투쟁 오늘 4일째입니다. 어제 사실 많이 궁금해가지고 잠도 못 잤는데, 그래서 오늘은 언론에 내용도 안 나오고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직접 이렇게 또 왔습니다. 왔는데 여기 언론인들도 지금 여기 들어오기가 어렵게끔 폴리스 라인이 쳐져 있고요. 그리고 못 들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저쪽 춘추관 쪽으로 택시를 타고 이쪽으로 돌아서 들어왔고요. 지금 저쪽에 지금 머리만 내놓고 지금 마스크를 쓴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한민국 제1야당 대표가 지금 단식투쟁 4일자 추위와 체력의 한계를 이기지 못하고 드디어 누웠습니다. 몸져 누웠고요. 지금.
내일 3시에 여기 최고위원회 회의가 있다고 하는데 참, 예. 겨울의 문턱에 이렇게 지금 바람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너무 춥고, 여기가 더 바닥이 더 차갑네. 네, 지금 ENG 하나 보이는데 연합뉴스 TV에서, 예, 옆에 이게 지금 12시 뉴스에 내보내려고 온 것 같아요. 예, 연합뉴스가 여기 조계사 옆에 있거든요. 단식을 해본 사람은 압니다. 예. 어떤 분은 금식을 한 거라고 그러는데 단식이나 금식이나 뭐. 네, 이 나이 많으신 분들은 정말 우리들하고 좀 다르죠. 예. 정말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게 확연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참. 제가 지금 오늘 여기 이렇게 들어오기도 힘들었는데, 정말 이거 체력이 너무 붙인다. 지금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예, 지금 저렇게 몸져 누웠습니다. 예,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그것도 제1야당 대표가 이렇게 몸져 누운 걸 보니 정말 힘 빠집니다, 진짜. 그리고 이 바닥은 또 왜 이렇게 추운지 찬 기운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오늘은 털신을 신고 왔는데도 예, 발바닥 사이로 찬 기운이 예, 또 어제처럼 이렇게 또 쥐가 막 이렇게 오려고 합니다. 지금 시각은 8시 47분이고요. 오늘은 11월 23일 예, 토요일입니다. 지금 사실 여기 서 있기도 힘들고 앉아 있기도 힘든데 지금 들어 누웠어요. 이렇게 제1야당 대표가 극단적인 네, 단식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서 직접 제가 두 눈으로 보고 진짜 주저앉아 버릴 것 같습니다. 진짜. 이렇게 참, 진짜 건강이 걱정이네요. 예. 내일 이곳에서 3시에 예, 비상의원 총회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단식투쟁 4일차 지금 8시 43분 지나가고 있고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저렇게 몸져 누웠습니다. 지방에서 정말 오늘 좀 많이 올라오려고 했는데 또 철도 노조 전면 무기한 파업으로 예, 표가 없대요. 그래서 못 오신 분들 많고요. 오늘은 북한의 연평도 포격 도발 9주기를 맞는 날입니다. 2010년 11월 23일 북한은 대한민국 영토를 170여 발의 해안포와 방사포로 직접 타격하고 국군과 민간인을 살상했어요. 대한민국을 지키다 전사한 해병대원 고 서정우 하사와 문광욱 일병, 무고하게 목숨을 잃은 고 김치백 씨, 배복철 씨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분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어제 황교안 대표가 철야 단식을 했고요. 오늘도 이렇게, 오늘은 바로 들어 누웠습니다. 아, 어떡하냐 이거. 추운 것도 추운 거지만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있을 수가 없네요. 저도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 8시 51분 지나고요. 있고요. 9시에 저도 철수를 할 생각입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지금 마스크를 쓴 채 저렇게 누워 있습니다. 얼마나 추울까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 지금 여기 지금 발바닥이 되게 많이 시리고요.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있습니다. 여기. 이 바닥이 도대체 왜 이렇게 차가운 거야? 여기. 막 한기가 막 올라오고 있고요. 내복을 입고 왔는데도 이러네. 우리나라는 정말 민주국가가 아닌 것 같아요. 참, 제1야당 대표가 저렇게 목숨을 걸고 단식을 하고 있는데도 참. 같이 가요. 저도 9시 갈 거예요. 같이 가요. 나 2분만 기다려요. 예, 지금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지금 들어 누워서 있는데 지금 너무 추워서 여기 좀 건강을 많이 상할 것 같다라는 우려의 목소리 남기고 저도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은 11월 23일 토요일 지금 저녁 8시 53분 지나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폴리스 라인이 쳐져 있습니다. 네, 저쪽에 지금 들어오신 분들이 불이라도 좀 켜달라고. 지금 옆에는 연합뉴스, 예, 찍고 있는데 뭐 돌아가지 않는 것 같네요. 불은 안 들어와 있네. 지소미아 파기 철회, 그리고 공수처법, 그다음에 선거법, 예, 관련해서 여권이 강행 처리하려는 거에 대해 반발해서 지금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 단식 투쟁 4일차고, 오늘은 어제까지만 해도 뭐 앉아 계셨는데 오늘은 힘드셔서 들어 누웠습니다. 참, 뭐 딱히 언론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뭐 다 좌경화된 목소리가 한 목소리를 내고 있어서 단식도 완전히 내로남불식으로 하더라고요. 작년 <laughs> 참 손학규 대표 단식할 때 하고 지금 황교안 대표 단식하는 걸 이렇게 성명 내는 거 보면 참 어떻게 한 입에 똑같은 기준으로 저렇게 다른 해석을 할 수가 있을까. 뻔뻔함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직접 왔어요. 제 두 눈으로 직접 보고 듣고 싶어서 왔는데 몸져 누웠습니다. 뭐 지금 119 실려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황교안을 싫어할까요? 근데 참, 제가 본 황교안 당대표는 상당히 진실하신 분인 것 같았어요.
네, 지금 8시 56분 지나고 있고요. 예. 저는 이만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일행이 있어서요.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예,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의 희망하는 모든 그 세 가지 조건이 철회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를 중계해드릴 예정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